자, 3번 문제는 x제곱의 계수를 찾는 문제잖아요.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식을 전부 다 전개를 해서 x제곱을 찾는다가 아니라 x제곱이 되는 곱만 찾으면 되는 거죠. 자, 무슨 말이냐? x세제곱은 누구와 곱해도 2차 항이 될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럼 얘는 지금 볼 필요가 없는 거지. 자, 그럼 마이너스 x제곱은 누구와 곱하면 x제곱이라는 항이 유지가 되느냐? 상수항과 만나면 돼요. 그죠? 자, 마이너스 x제곱은 곱해집니다. 누구와? 마이너스 2와. 그래서 여기서 2차 항이 생기는 거죠. 자, 그 다음은 또 어디서 만들어질 수 있느냐? 이 x가 누구와? 다시 x와 만났을 때. 아, 그럼 2x와 x가 만났을 때. 자, 그 다음 또 있을까요? 여기 있죠. 마이너스 5가 3x제곱과 만났을 때. 마이너스 5가 3x제곱과 만났을 때. 자, 이렇게 2차 항이 될 수 있는 곱들만 짝을 지으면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2x제곱, 또 2x제곱, 자, 마이너스 15x제곱이 되어서 동류항 정리 마지막까지 해주면 마이너스 11x제곱으로 끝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x제곱의 계수만 찾고 싶었던 것이기 때문에 나머지 3차, 뭐 1차 상수항 이런 거는 애초에 알아볼 필요가 없는 거죠. 자, 그렇게 간단히 되는 것만 짝을 지어서 찾아내고, 자, 그럼 x제곱의 계수는 앞에 마이너스 11이 되겠죠. 자, 1번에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